아우디의 미친 할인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것 테일러 박입니다. 우선 위 아우디 영상을 처음 접하신 모든 분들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좋은 일 가득한 행복한 2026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 아우디의 할인 중 가장 좋다는 지난 12월의 할인보다 이번 1월 할인 압도적으로 좋아졌습니다. 거기다가 근처 로드샵 전시장에서 받아보신 할인들 중 단연코 못 보셨을 만한 조건들로 가져왔고요. 이러한 부분들이 가능했던 이유는 전국 딜러사 모두 비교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중에서 가장 좋은 딜러분의 수당까지 전부 포함하여 할인을 제시해 주어서 이렇게 자신있게 전국 최대 할인으로 가져왔고요. 이뿐만 아니라 요즘 들어 리스나 렌트 이용자분들도 부쩍 늘어났는데요. 리스나 렌트는 특히 견적이 중요해요. 각 캐피탈마다 금리나 잔존가치가 달라 할인을 아무리 높게 받았어도 견적이 좋지 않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저는 할인과 캐피탈 모두 비교하고 있으니 여러분들에게 많은 컨설팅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매달 리스나 렌트로만 10대 이상 나가는 만큼 제 노하우 보여드릴 거고요. 현금 할부 리스렌트 싹 다 가능하오니 문의는 댓글에 있는 전화번호 및 오픈 채팅으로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우디의 재구매 및 추가 할인 요소를 보시겠습니다. 이번 아우디는 A3, A8, Q3, Q7, Q8의 차량들만 재구매 할인이 가능하고요. 당연히 아우디의 차량을 보유 중인 분들에게만 국한되며 법인 재구매는 아쉽게도 혜택을 받지 못합니다. 하지만 Q7, Q8 법인으로 구매 시 1%의 추가 할인과 A8은 2%의 할인을 A3와 Q3 보유 중이신 분들은 1% 추가 할인이 가능합니다. 자, 프로모션 시작 전 미리 말씀드리자면 Q7과 Q8 조건이 정말 좋습니다. 패밀리 SUV를 보고 계시는 분들에게 너무나 좋은 상황이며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시면 유익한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지금 바로 아우디 1월 프로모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 A3입니다. A3는 현재 1,000만원이라는 압도적 할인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가격이라면 소나타와 동등한 가격대까지 올라와 버렸습니다. 아우디의 세단 감성을 가볍게 즐기기에 너무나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하고요. 작고 아담해 흔히 사회초년생분들 혹은 사모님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다음 A5입니다. A5는 이번 1월 눈여겨봐야 할 차량 중 하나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이유가 바로 콰트로, 즉 4륜이에요. 26년식부터는 A5의 4륜 차량이 안 들어올 예정입니다. 4륜을 한 번이라도 써보신 분들은 전륜이나 후륜으로 돌아가기 쉽지 않다는 걸 알기에 이렇게 조건까지 좋을 때 빠르게 잡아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보편적으로 재고가 귀해질 때는 할인을 오히려 낮추기 마련인데 한 딜러사에서 다른 지점들보다 적어도 100만원은 지원해주기로 약속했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조건으로 가져왔습니다. A5는 조건도 조건, 재고도 재고지만 차량 성능 자체도 정말 좋다고 생각해요. 최신 모델인 만큼 아우디의 기술력을 가득 담아낸 차량이며 최근 모델 주우재님도 리뷰하셨을 정도로 완성도가 높은 인기의 차량입니다. 현재 A5는 현금과 할부뿐만 아니라 리스나 렌트의 문의도 정말 많아지고 있는데요. 요즘 수입차의 추세가 여러 금융으로 나뉘는 만큼 저는 캐피탈 조건까지 비교하고 있기에 편하게 문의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현금 할부 리스 렌트 싹 다 가능하오니 문의는 댓글에 있는 전화번호 및 오픈 채팅으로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다음 A6입니다. 전국 가장 높은 할인으로 가져왔습니다만 솔직하게 전달드리자면 아직도 조금 아쉽습니다. 조건이 조금 더 좋아지긴 했지만 가장 높았던 할인에 미치지 못한 수치라 아쉬운 상황이고요. 곧 풀 체인지가 나오는 만큼 조건은 더 기다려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RS6는 역대급 할인이 맞으니 당장 문의 주셔야 할 것 같네요. 저는 제가 소비자라고 생각하여 전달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다음 A6 이트론입니다. 역시나 할인 좋아졌습니다. 경쟁력이 있으려면 i5와 비슷한 정도로 올라와야 하지 않나 늘 말씀드리며 그렇게 생각하였는데 이제는 정말 구매 타이밍이라고 생각하고요. 해당 차량도 아우디의 최신 차량인 만큼 큰 인기와 관심을 받는 중입니다. 요즘 아우디의 트렌드가 옵션이 크게 상위예요. 어드밴스드에는 라이트 옵션이 빠져 있어 다른 모델에 비해 다소 심심할 수 있습니다. 또한 A6도 옵션을 추가하고 빼고 할 수 있는데요. 조수석 디스플레이에는 어드밴스드를 제외하고 모두 기본 옵션이고요. 버추얼 사이드 미러는 블랙 에디션에만 들어있습니다. S라인에서 버추얼 사이드 미러를 희망하신다면 블랙 에디션으로 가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네요. 차량 가격도 크게 차이 안 날 뿐더러 블랙의 마감으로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자랑하겠습니다. 현금 할부 리스렌트 싹 다 가능 하오니 문의는 댓글에 있는 전화번호 및 오픈 채팅으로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다음 A8입니다. A8은 이제 재고가 거의 없는데요. 이런 고가의 차량에는 어울리는 말이 아니지만 초가성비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7 시리즈나 S클래스에 비해 할인이 정말 많이 들어가며 아우디 특유의 고급스러운 승차감으로 타보신 분들은 정말 만족하시면서 평가가 좋기로 자자한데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런 고급 세단의 경우 차량 감가가 심하며 할인이 이렇게 크게 될 시 그 중고가는 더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야 할인도 크게 되는 만큼 리스로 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 한 가지 캐피탈이 아닌 모든 캐피탈을 비교하고 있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문의 주세요. 이번 출고하고 끝나는 관계가 아닌 5년 10년 좋은 인연을 만들어 나아가 보겠습니다. 현금 할부 리스렌트 싹 다 가능 하오니 문의는 댓글에 있는 전화번호 및 오픈 채팅으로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다음 Q3입니다. 할인이 정말 매서운 차량인데요. 컴팩트 SUV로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우디의 SUV를 가볍게 즐기기에 너무 좋은 차량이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다음 Q4입니다. 준중형 전기차 SUV로 꽤 괜찮은 할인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정도 라인의 차량은 Q4가 독보적이라고 생각해요. iX3와 많이 비교가 됐는데 판매량에서도 훨씬 앞섰을 뿐더러 이젠 iX3도 없다 보니 더욱 유일무이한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추가로 26년식으로 변경되면서 around view까지 들어가다 보니 더욱 운전하기도 편해져 만족할 만한 차량이라고 생각하고요. 전국 최대 할인으로 가져왔으니 현금 할부 리스렌트 보고 계신 분들은 댓글에 있는 전화번호 및 오픈 채팅으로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Q5입니다. 다른 딜러사의 할인을 최대로 뽑는다면 500만원 정도 나올 것 같은데요. 이번에 600만원을 제시해준 딜러사가 있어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이 정도의 차량 가격은 보통 벤츠의 GLA부터 GLB가 되겠고요. BMW에는 X2 정도가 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동급 라인업 중에서 제일 좋은 모델이 아닐까 싶을 정도인데요. Q5가 제일 최근에 페이스리프트도 됐고 엔터테인먼트도 향상되면서 디자인과 성능 면에서 정말 출중하다고 생각합니다. 45 TFSI는 위 리스트에 넣지 못했는데 차량 가격은 900만원 정도 더 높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40과 45의 차이점이 궁금하신 분들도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당연히 출력이 더 좋고요. 매트릭스 LED로 훨씬 화려한 라이트를 자랑하겠습니다. 거기다가 에어서스가 들어가겠는데요. Q5의 한층 더 좋은 승차감을 희망하신다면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현금 할부 리스 렌트 싹 다 가능하오니 문의는 댓글에는 전화번호 및 오픈 채팅으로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다음 Q7입니다. 이번 Q7부터 다음에 나올 Q8, 이번 아우디 영상 중 가장 추천드리는 차량들이라고 보셔도 과언이 아닙니다. 단순 할인만 놓고 보면 평소 Q7보다 약간 낮은 할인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여기에 추가로 취등록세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Q7의 취등록세는 거진 700, 800만원 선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총 혜택받는 금액이 1700, 1800만원이라는 거죠. 아우디는 가만 보면 할인이나 지원을 해주는 방식이 정말 여러 가지인 것 같아요. 그 수치가 고만고만한 게 아니라 독3사 중 단연 독보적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고요. Q7 차량을 리스로 보고 계시는 분들도 정말 많더라고요. 리스나 렌트는 아시다시피 취등록세가 견적에 포함이에요. 제외가 안 되는 경우엔 위 7, 800만원 금액이 payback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취득세 전액이므로 이번에 재고 들어왔을 때 아우디에서 물 들어올 때 소비자분들은 노를 저으시길 바라겠습니다. 현금 할부 리스렌트 싹 다 가능하오니 문의는 댓글에 있는 전화번호 및 오픈 채팅으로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다음 Q8입니다. 앞전 내용을 보시다시피 해당 차량도 취득세 전액 지원되는데요. 와, 이건 아무리 봐도 정말 미친 것 같아요. 비슷한 라인업이라고 보는 X6나 GLE의 할인들을 보면 절대 못 따라오는 금액이라고 생각하고요. 제 프로모션 영상을 자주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조건이 별로인 차량은 솔직하게 전달드리고 조건이 좋으면 적극 추천드리는데 이번 Q8 꼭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가뜩이나 인기가 없는 모델이 아닌 아우디의 대표 차량 중 하나잖아요. 그러한 차량이 할인에다가 취득세 지원까지 해준다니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 금액은 1600만 원을 훌쩍 넘어가니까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은 위 혜택 모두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아우디의 특징은 유독 밀어주는 차량들이 있어요. 이번 달엔 Q7, Q8만 판매하겠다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이며 프로모션 영상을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시다시피 늘 이런 조건이 나오는 게 아니므로 조건이 좋을 때 빠르게 잡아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RSQ8은 종종 재고가 들어오고 있어요. 할인은 개별 문의 주시면 최대한 받아보겠습니다. 현금 할부 리스 렌트 싹 다 가능하오니 문의는 댓글에는 전화번호 및 오픈 채팅으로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번 아우디 1월 프로모션 영상을 보셨는데요. 어때요? 컴팩트 세단이나 SUV 할인도 모두 좋을 뿐더러 또 한 가지 유익한 내용을 전달드리자면 Q4는 아직 보조금 신청이 안 되니까 2월 정도에 출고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고 A6는 애초에 차량가가 높아 보조금이 없어요. A6 이트론은 이번 달 출고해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에서 그렇게 강조드렸지만 Q7과 Q8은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전 다음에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실 만한 정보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저는 테일러 박이었습니다.